야, 이거 끝났는데?
야.
졌는데?
아니, 이 새끼 무슨.
아.
아니, 뭐해?
그러네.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경민.
와.
아니, 이게 사람이야?
뭐야?
아니, 사람이야?
<clears throat> 아, 야, 미안하다, 윤철아. 이게 스파키즈 애들이 이렇게 날로 먹는 거에 좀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아니, 왜?
아, 형님, 이거 좀 심한 것 같아요, 형님. 이거 3분 컷은 뭡니까, 이게?
아니, 이럴 거면 스크림을 왜 해?
야, 내가 먼저 나갈게. 수건 던질게요, 그냥.
와, 진짜 이거 2분 15초 만에 실화야, 이거?
진짜 그냥.
아니, 이경민, 이건
물을 몰라.
아, 이게
아.
아니지.
이.
아.
아니, 이건 아니지.
빨리 어디 갈 데 있나?
아니, 유난히 형한테 지면 누구를 이기겠다는 거야.
어디 갈 데 있나 봐.
좋아 좋아 좋아. 전력 손실 없어.
아니,
전력 손실 없어. 자, 이 경기 에이스 가자.
야, 상대는 김지성인데 우린 김학수야? 와, 다 필요 없다, 여기, 씨. 야, 뭐야?
뭐해? 어?
리코로.
이게 리카로 안 했나?
아!
아니.
아니, 미친 새끼야. 이 도라이냐, 이 새끼?
아니.
아니, 마인을 받는 걸
마인 보고 왜 리콜을 해? 그 위에다가 이 도라이냐, 이 새끼?
아니, 마인을 안 박은 데다 리콜해야지. 이거는.
아니, 이 새끼 마인 보고 왜?
얼려!
오?
아.
하나.
아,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구도 괜찮아.
잠깐만. 이겼잖아.
구도 괜찮아.
잘,
좋아.
오!
어?
아니,
어디까지?
아, 졌다.
아니, 미친 새끼가 zealot을 어디까지 무빙 땡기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질러지.
한 번 쏠 때마다 그냥 애들 dragoon 다리 다 부서져, 그냥.
야, 일단, 야, 맵 파악은 완료했다.
야, 뭐하냐, 너?
아, 이게 맵을, 이게 딱 보니까 이게, 맵 파악은 괜찮았다.
좋았다, 좋았다.
내가 이겨줄게. 이겨주면 될 거 아니야. 어? 뭐가 문제야.
일단 에결만 가보자. 에결 가면 또 장윤철이가 또
와, 우리 원서치야? 그냥 뒤지자 다같이.
오케이.
어? 재욱이 형 또 서치 잘못했다. 그 대회,
어?
아!
와, 대회 때 그걸 다 하고도 또 당해?
뭐야? 아닌가?
예, 나이스.
미니맵 다시 봤나 보다.
놓쳤다가 지금 다시 돌아가는데 이러면 이거 자체가 나쁘지 않지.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잡았다.
오!
야, 근데 이거 이미 개이득인데?
오! 오!
이겼어.
아니, 상황 좋지.
오?
이거 zealot 하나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아니, 이거 pylon 빨리 깨야 되는데 2등. 오.
오, 한 마리 더?
오, 라이사!
와!
와, 재욱이 형 푸푸전
나이스
와!
여전하구나.
2kill.
아니, 이거 진짜 눈 그냥 7대3이면 개불리한데. 이거 너무 많이 돌렸는데 원질 원프로, 원pylon에?
설마 하나 더?
설마? 둘.
오, 잡히겠다?
한 방?
오?
방.
도맨.
와, 잘 도망가네.
아, zealot컨 뭐야?
이거 진짜 잘 도망가네.
계속 돌린. 아니, 이거 자체가 2등인 게 서치 계속하고 있어서 선로보 아닌 것도 보고 다크 아닌 것도 봐서.
개빡치잖아.
와, 이거 윤철이 센스다. 셔틀 뽑아놓고 이거 정면 간 다음에 마당에 떨구려고 하는구나.
장윤철이 한시 아니야?
한시. 그니까. 이거 저거 정면 병력 밀어놓고 그 다음에 저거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와, 근데 재욱이 형도 근데 잘한다. 어느 순간 또 인구수 맞춰지네.
아, 리버까지구나.
옵저버 커트 이거 하면 진짜 완전, 완전 thank you죠?
아,
잡으러 온 거는 맞아.
근데 재욱이 형이 먼저 봤다.
오케이, 나이스.
오.
근데 나는 김학수의 저 사질러 드랍은 어떤 머리에서 나오는 건지 궁금하다 진짜.
시즌2. 이거 dragoon 먹자.
자, 간다, 간다. 까비 그냥.
근데 이거 쪼일 수밖에 없긴 하겠다, 근데.
저거 지금 뒤에 리버 타이밍 거지?
Pylon 다 깨자, pylon 다 깨자.
에?
응, 리버일 듯?
뭔데? 계속 압박 가지고 드랍 못 오게 하려고?
이거 압박하고 가둬놓고 드라리 떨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와, 근데 이거 리버
이거.
이거 리버 떠나는 순간 이거에 뚫려 죽어.
앞마당에
이거 못 떠나. 그래서 계속 압박하는 거야.
떠났어?
와, 이걸 정면으로 간다고?
이거 뚫려 죽어. 이거 못 떠나 이거.
정면은 아닌데?
아니, 이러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압박을 가야지 상대 리버가 못 떠나잖아. 저 리버 떠나는 순간 죽어 저거 지금.
아니, 근데 이게 맞아?
오. 오.
근데 돌아오게 만들었다. 와, 근데. 와, 컨트롤
와.
아니야, 이게.
졸라 잘하긴 한다, 진짜.
오.
와, 미쳤다.
와.
와.
이게 킹이지.
근데 이게 이거 two reaver 나오면 리버 떠날 텐데 two reaver 나올 타이밍이라서.
와, 그래도
와 셋이 보는 것 봐.
와, 잠깐만.
센스 봐.
와!
잠깐만, 드라군?
와 이게 장윤철이야?
장윤철!
이야.
와, 이거 맞아?
야 센스 뭐야 장윤철.
장윤철! 장윤철! 와, 미쳤다리!
야.
이네,
미쳤다리!
미쳤다.
이야.
야, 팀 릴리까지 가자!
야 두 번 이쪽으로 못 떠나게 하고 두 번 이렇게 잡아버린다고?
뭐야.
아, 저게 터진다고?
아니 이거 엄청 이득이야 이거.
와, 이게 역시 장윤철인가? 아, 주병력 다 살렸고, 이러면 장윤철 two reaver 아니야, 지금?
Two reaver지.
이거 가면은 뒷마당 떨어지면 거의 게임 끝나겠는데?
뒷마당을 왜 떨고 돌대가리 새끼 속으로 떤다는데 그냥 트리플 먹는 게 더 이득이야.
야, 정면, 정면.
싸우면 이기지. 리버 없는
야
two reaver
상태.
이러면서 장윤철 트리플
탔다.
이거 없는데.
Two reaver 탔다.
뒤치기 들어가나?
와, 이건 이겼지, 이러면.
와.
이겼지, 이거 끝났지.
와.
정면 가도 끝나지, 이건.
야, 잘한다. 아, 근데 이 맵 내가 프프전에 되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면?
수가 없는데? 야 장윤철 존나 잘하네.
왜 또 3분 만에 끝내준다고?
아니, 이거 two reaver
했네 셔틀.
아, 그 동대바로 생더브로다 3분 만에는 안 죽겠다.
뒷마당 떨어져도 돼.
나
왜 또 3분 만에 계획이라고 오늘?
어.
카레남이라고 불러줘, 이제부터.
와. 우와!
와, 개잘해, 진짜.
와.
와!
와, 장윤철 설마?
와, 한 방 더, 한 방 더. 이제 빼자.
와.
와!
다 터진다, 와.
야, 이러면서 정면?
이런
잘한다.
그냥 들어갔어. 와.
정면 뭐야?
야, 근데 야,
와, 속도 보는 거 봐.
아, 진짜 잘한다.
아니, 근데 뭐하냐, 병력 너? 왜 zealot이 게이트 계속 때리고 있냐?
속도 본다.
이거는 끝났죠. 예. 와, 진짜 잘한다. 리버컨 이 와중에.
와. 와.
와!
이야.
아, 이뀨 애써 웃는 척.
대단해.
와, 이건 진짜다.
<laughs> 이게 애써 웃는 척, 와. 감탄한 척.
아니야, 팀이 이기니까 좋네.
야, 한다 했잖아. 내가 한다 했잖아.
아, 진짜로 미쳤다.
이야, 뚝씨, 뚝씨,
나이스. 재밌었다.
그래, 한다고 했잖아.
미쳤다리.
아,
아, 나 아쉽다. 상황을 잘 만들었는데, 그치?
그러게. 인구,
야, 근데 우리 팀 희망 나만 봤냐?
아, 나도 근데 희망 봤어. 너네들 내 경기력 생각보다 좋았지 않아?
야, 우리 킹능성 봤어.
우리 이제 가능성 봤어, 진짜로.
야,
아니, 우리 수요일에 이제 이틀 남았어. 와, 우리 그러면 일주일 뒤에 만약에 떨어지면 그냥 바로 이제 각자 갈 길 가는 거야?
아유, 그냥 다시 보지 말죠.
<laughs>
왜 벌써?
아, 이게 너무 서운하다 또 그렇게 또.
뭘 또 서운해.
버리면.
또 다음에 또 만나고 하는 거지, 뭐.
아니, 이거 각자 이거 잘 생각해야 돼, 빌드랑 이런 거 진짜 팀 밀리라. 야, 잠깐만, 이거 외모 평가 이거 갑니다.
아예 없었어, 없었어.
장윤철, 이경민, 전태규, 김학수 이거
의미가 있나요?
아이,
1등.
야, 너 의미가 있다가
<laughs>
의미가 있나요, 여러분?
무슨 뜻이야? 아, 이거 무슨 뜻인데?
아니, 이거 1등 하면 200개 준대, 이거 빨리.
오, 외모 투표?
아니, 이건 솔직하게 해줘, 이거 근데 이규랑 다리님이 진짜.
누구라 했지?
김학수, 정태규, 이경민, 장윤철.
야, 다리나, 이규야, 이거 알지?
아?
쟤네 나이 때 내 사진을 보고 얘기해야 돼.
아니, 그런 거 없이 진짜, 아니, 객관적으로 해야 돼. 진짜 객관적으로 해야 돼.
지금의 내 얼굴을 보면 안 되는 거야. 이건 불리한 거잖아.
내 1등은 모르겠고 꼴등은 전태규.
내가 나이를 더 먹었.
오케이!
그렇지.
1등, 1등 해줘야 돼, 진짜.
아, 뭐라고? 야, 1등이나 아니야? 뭐라고? 나 못 들었어.
따규 형님, 형님이 1등이면 뭐 이 세상 망하게요, 형님?
<laughs>
왜? 이렇게 나와주시 우리 엄마 욕하는 거야.
빨리 이규 얘기해, 1등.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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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내 얼굴 어디 어때서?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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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에요, 형.
외모?
오해하지 마세요, 형.
네, 요새 그 햇번님 그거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약간 잘생겨 보이는 효과가 있지.
어?
이규가 거짓말 못하네.
그래서 딱 말해. 그 네가 떳떳하면 그 입에서 그 세 글자 빨리 말해.
이게 입에서 안 떨어지냐?
아, 이규가 거짓말 못하는 스타일이구나.
빨리 세 글자 말해, 빨리.
그래.
저택.
아, 야, 이규 거짓말 아예 못하는구나.
와. 아, 전태규, 아니, 전태규래. 아, 이규 약간 나이 있는 사람 좋아하구나.
아니야, 아니야. 이규가 거짓말을 못해. 진실된 아이네.
나 요새 유튜브를 열심히 챙겨봐서 그래, 진짜로.
와.